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109일째고요. 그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문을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말로 한 문장씩 옮겨보는 훈련입니다. 자, 연필을 가져와서 자, one day a friend of mine came to me and said, "Help me please. I forgot to read Romeo and Juliet and I have to turn the paper tomorrow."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네요. 자, 동사가 came이네요. 과거 시제죠. 자, 그리고 말한 내용, 여기도 동사고요. 자, 말한 내용에서도 여기도 동사고요. 그리고 또 있어요. 동사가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have to 여기도 동사가 있네요. 여기 접속사 연결되어 있을 때는 동사가 여러 개 나올 수가 있죠. 네, have to turn in, 예, 이렇게 동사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One day, 어느 날, a friend of mine, 나의 한 친구가 came, 왔습니다. To me, 나에게. 그리고 말했죠. Help me, 나를 도와달라. 공손하게 please. 자, 나는 잊어먹었다. 읽는 것을, 로미오와 줄리엣을. 그리고 나는 해야 turn in 제출하다죠. 제출해야 된다. Paper를. Paper는 이제 과제물 정도로 하면 되겠죠. 내일 과제물을 제출해야 된다. Since I had just read the book and turned in the paper, I changed the name, printed it out, and gave it to her. 자, 여기까지 한 문장. 자, since절과 주절로 연결되어 있네요. 주절이 동사가 changed. 오, 여기도 있네요. Printed. 오, 여기도 있어요. 예. 주어 하나에 I에 동사 3개가 걸려 있어요. 자, 부사절에서는 동사가 had 플러스 pp 여기죠. 그리고 여기도 turned, 이것도 pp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since절에서 자, 뭐뭐이기 때문에로 하면 되겠네요. 자, 나는 막 읽었고요. 그 책을. 그리고 과제물을 제출했었기 때문에 나는 바꿨다. 이름을 바꿨어요. 그리고 그것을 print out, 출력을 했죠. 그리고 그것을 그녀에게 줬어요. 그녀는 내 친구죠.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여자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she turned it in to her teacher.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동사가 turned예요. 과거 시제죠. 그녀는 그것을 제출했다. 그녀의 선생님에게. I thought I should do that as a friend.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자, 동사가 thought죠. 과거 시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시 생략됐죠. 접속사 대시. 자, 나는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는가? 내가 그걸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As a friend, 친구로서. And anyway, who was I hurting? 자, 동사가 was하고 ing 꼴, 예, 과거 진행형이에요. 자, 그리고 어쨌든 내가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이런 뜻이죠. 원래 이 whom은 목적격이기 때문에 whom을 써야 정상이지만 하도 많은 사람들이 who로 예, 쓰기도 해서 예, 이것도 인정이 되는 거죠. 요즘에는 더 who를 더 많이 쓴다고 보면 되겠어요. Whom이 원래는 맞지만.
자, 어쨌든 간에 내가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Well, I soon found out. 자기가 질문하고 자기가 대답합니다. 헐 정도 하면 되겠다. Well은 여기서는 놀라움을 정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허사하긴 허사인데 감탄사로 헐 정도로 해도 되겠어요. 헐, 나는 곧 알게 되었다. Find out. Found out, 알게 되다. When the grades got back, I was shocked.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자, when절 있고 주절 있어요. 주절 동사가 was shocked니까 과거 수동태란 걸 알 수가 있고요. when절에서는 동사가 got. 자, 점수가 돌아왔을 때 나는 충격받았다. I received a D- while my friend had gotten a B+. 성질 납니다. 그러면 자, 나는 받았어요. 동사가 received죠. 나는 D-를 받았다. 반면에 내 친구는 B 플러스를 받았다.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에, 뭐뭐하는 한편이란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뭐뭐하는 한편이라는 뜻이죠. 해석할 때는 이제 앞에서도 쭉 나갈 때는 나는 D-를 받았다. 반면에 이렇게 되죠. 나는 D-를 받았는데 내 친구는 B 플러스를 받았다. And on the same paper. 그래서요. 더군다나 정도 하면 되겠죠. and는 더군다나 그 똑같은 과제물에 대해서 누구는 B 마이너스, B 플러스, D 마이너스, 누구는 B 플러스 이렇게 받았다는 얘기죠. Who could I tell? 내가 누구한테 말할 수 있겠는가? 내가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 있겠는가? 정도로 번역도 되겠고요. So don't share your papers. So 그러니 don't share 부정명령문이죠. 공유하지 말아라. 너의 과제물을, 너의 리포트를 공유하지 말아라. You may feel like a fool when the grades return. 그랬어요. 교훈을 얻었네요. 자, 동사가 may feel, 예, 이 부분이죠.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그리고 when절의 동사는 retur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다. 너는 바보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점수가 돌아올 때. 예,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거를 다시 우리말로 한 문장씩 우리말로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갑니다. One day, 어느 날, 나의 한 친구가 나에게 와서 말했다. 자, 뭐라고 말했는가? 말했다. 나와서 여기다 말한 내용을 적읍시다. Help me please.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주라. 나 좀 도와주라. I forgot. 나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는 것을 forget 다음에 to부정사 오면은 미래에 뭐뭐 할 것을 잊다요. 잊어먹었다. 잊었다. 잊었고, I have to turn in. 제출해야 돼. 과제물을 내일 제출해야 된다. 잊었고, 과제물을 내일 제출해야 해.
꽝. 이렇게 라고 말했다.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One day, a friend of mine came to me and said, "Help me please. I forgot to read Romeo and Juliet and I have to turn the paper tomorrow." 다음 문장. 자, 우리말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해야죠. 자, since I had just. 자, 이거. 자, 나는 그 책을 막 읽었고 과제물을 제출했, 과거 완료니까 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름을 바꾸 나는 이름을 바꾸고 이름을 바꿨고 그것을 출력을 해서 그것을 출력해서 출력하다 출력해서 그녀에게 gave it 주었다. 요 정도로 쓰면 되겠죠. She turned it in. 자, 그녀는 그것을 그녀의 선생님에게 제출했다. I thought, 나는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내가 그렇게 해야 된다고. 내가 그것을 해야 된다고. 나는 내가 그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나는 친구로서, 나는 내가 그것을 해야 돼. 나는 친구로서, 여기 있을까? 예, as a friend. 친구로서. 나는 친구로서 내가 그것을, 내가를 빼버리자. 우리말답게 하려면. 나는 친구로서 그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이러면 되겠죠. Since I had just read the book and turned in the paper, I changed the name, printed it out, and gave it to her. She turned it in to her teacher. I thought I should do that as a friend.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and anyway. 자, 그리고 어쨌거나 어쨌든 그 말이죠. 어쨌든 그리고 어쨌든 나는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나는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Her. Well, her. 나는 곧 알게 되었다. When the grades got back, 점수가 돌아왔을 때 나는 어땠어요? 충격받았다. 꽝.
나는 received, 나는 D 마이너스. 자, 나는 D 마이너스를 방아치 아니라 D 마이너스를 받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받았는데 내 친구는 B 플러스를 받았다. And on the same paper. 더구나 and를 더구나 정도로 and 더구나 그 똑같은, 예, 똑같은 과제물에 대해서 꽝 됐죠? 여기가 틀렸네. 나는인데 나는 곧 알게 됐다. 자, and anyway, who was I hurting? Well, I soon found out. When the grades got back, I was shocked. I received a D- while my friend had gotten a B+, and on the same paper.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who could I tell? 자, 내가 누구에게 말할 수 있겠는가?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so, don't share your papers. 너의 과제물을 공유하지 마라. 공유하지 마라. 너는 you may feel. 너는 점수가 돌아올 때, a fool, 바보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됐죠? Who could I tell? So don't share your papers. You may feel like a fool when the grades return. 예. 이렇게 우리말로 옮겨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단어 정리 좀 한번 할까요? 자, turn in 그러면 제출하다라는 뜻이죠. Print out 그러면 출력하다, 인화하다, 사진 같은 걸 인화하다 그럴 때도 print out. 인쇄해서 배포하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Anyway 그러면 어쨌든, 그건 그렇고 이런 뜻이죠. Find out 알아내다 또는 알게 되다 이런 뜻이고요. Get back 돌려받다 또는 돌아오다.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다, 어떻단 느낌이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예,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서 재밌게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